안녕하세요. 2014년 Worshiping Church 세미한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 오신 분들을 환영하며 예배 후 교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은 사역 박람회 안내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역지원의 이용학 목사입니다. 오늘 드디어 사역 박람회가 시작됩니다. 주보에 있는 삽질을 참조하셔서 사역 박람회에 대한 소개와 함께 박람회가 진행되는 순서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역 안내지 안쪽을 보시면 세미한교회 모든 사역이 간단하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배가 끝난 후 여러분이 관심 있는 사역 홍보 테이블로 가셔서 사역 담당자들과 만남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역 박람회를 통해 세미한교회 사역에 동참하는 아름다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소식은 차세대 교육국 4월 안내입니다. 교사연합기도회가 오늘 오전 10시 50분 플라이룸에서 있습니다. 교회와 가정 연계 프로그램인 이메일 소식지 나눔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모든 부모님들께서는 이메일 주소를 각 부서 담당 교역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세대 교사를 계속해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교사로 헌신을 원하시는 분들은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2014년 인디언 단기선교팀 모집을 오늘까지 신청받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니엘 국제학교 후원을 위한 세미한 골프대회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참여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석익 부부입니다.
고소리 부부입니다.
저희는 세미한 성도 여러분께 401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나왔는데요.
네, 저희는 지난 3달 동안 최병락 담임 목사님과 101에서부터 301까지 쉬지 않고 달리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번 401은요, 그리스도인의 사명과 사역에 대한 내용을 다룰 예정입니다. 아직 듣지 않으신 분들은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이 무엇인지 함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매 시간마다 나오는 간식도 정말 맛있습니다. 놓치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모두 예배 후에 부스에서 sign up 부탁드립니다.
401에서 만나요!
함께 만나요!
세미한 제자학교 401 과정이 오늘 56번 방에서 3시부터 7시까지 진행됩니다. 아직까지 401을 수료하지 않으신 모든 세미한 성도님들은 예배 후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수집사 및 권사기도회가 4월 7일 7시 30분 56호실에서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방문 선교팀이 10일 목요일부터 15일까지 방글라데시 다카에 있는 다니엘 국제학교를 방문합니다. 단기 선교팀이 무사히 사역을 마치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부활절 연합예배가 1, 2, 3부 통합으로 20일 주일 오후 1시에 드려집니다. 전 성도가 함께 모여 예수님의 부활을 감사하고 기념하는 축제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부활절 연합 새벽 예배가 H마트 앞 광장에서 4월 20일 오전 5시 30분에 있습니다. 달라스의 모든 성도들이 모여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이 집회에 많이 참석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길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